영월 땅을 둘러봤습니다. 여기는 주천면 판운리 마을입니다. 마을 앞으로 평창의 오대산에서 내려오는 평창강이 지나가는데요. 산 굽이굽이 돌아 영월 땅에 들어와 갖가지 비경, 절경, 승경 모두 같은 말이네요. 하여튼 아름다운 경관을 만듭니다. 이 강에 놓인 다리 하나가 특이하게 다가오는데요. 요즘 다리처럼 보이지 않죠? 소나무와 가지, 솔잎을 엮고 그 위에 흙을 덮어서 만든 섭다리입니다. 그 이름이 참 낯설죠? 섭은 다리의 재료인 나뭇가지를 말합니다. 그 섭으로 만들었다 해서 섭다리라고 부른답니다. 천혜의 아름다운 경관을 자랑하는 영월은 그에 반해 단종 임금의 애사가 서린 고장이죠. 여기에서 가까운 서쪽의 주천강 섭다리에 그 역사 한편이 깃들어 있는데요. 천육백구십구 년 숙종 임금은 강원도 관찰사에게 장릉을 참배케 했습니다. 그런데 강이 그 길을 막고 있어 곤란한 상황이 됐습니다. 이때 강 양쪽 마을 백성들이 나서서 다리를 놓으니 관찰사는 장릉 참배를 무사히 마쳤다고 합니다.